조가TV.
이곳이 잠진도 선착장입니다. 오늘이 금요일 오후인데요. 금요일 오후인데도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지금 몇몇 분들이 캠핑 차박 오신 분들도 계시고요. 지금 이제 바닷물이 많이 빠졌는데요. 저희가 박하지 잡으러 통발을 놓으러 가보겠습니다. 뭐가 잡힐지 모르겠네요. 통발 두 개를 갖고 고등어 대가리를 가지고 한번 박하지가 있는지 통발을 놓아 보겠습니다. 통발이 바닷물이 들어올 때 밀리지 않게 그 안에다 돌을 넣기 위해서 돌을 몇 개 가져가겠습니다. 박하지가 많이 잡히면은 여기 현장에서 바로 간장게장을 담겠습니다. 아, 바닷바람이 시원하네요. 이 다리가 무의대교인데요. 저쪽 무의도 다리를 건너가 가지고요. 저쪽에 희미하게 차들이 보이는데요. 저희가 유료 주차장인데 그 주차장 안으로 들어가서 저쪽에서도 차박을 좀 많이 하고 계십니다. 참고하시고요. 지금 저쪽에 텐트도 쳐 있는데요. 저도 이 통발 바다에 놓는 법을요, 신당동에서 오신 네이버 밴드의 성기룡님한테 배운 건데요. 이렇게 이제 고등어 대가리 밑감을 넣고요. 지금 바닷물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이런 식으로 놓지 마시고요. 바닷물이 들어오는 방향으로 그런 식으로 놓는 게 원칙이랍니다. 그리고 돌, 예, 이쪽에 넣고 이쪽에도 하나 넣고 파도에 휩쓸리지 말라고요.
속에는 돌 넣어요?
이런 식으로 통발을 놨습니다. 저희는 뭐 통발이 두 개밖에 없어 가지고 저쪽에 하나 놓고요. 자, 이제 바닷물이 이렇게 나가 가지고 이쪽에다 박하지 잡으려고 통발이죠. 통발을 두 개 놨습니다. 요게 이제 다시 물이 들어왔다가 물이 빠지는 시간이 새벽 3시에 오늘 물이 다 또 빠집니다. 내일 새벽. 그래서 새벽에 뭐가 잡혔는지 와 보겠습니다. 아, 또 짱어 한 마리 들어가면 좋겠는데요. 자, 이게 뭔지 아십니까? 작년에 제가 잠진도 와가지고 요맘때 새우를, 참새우라고 하더라고요. 참새우를 엄청 많이 잡았는데 물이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또 이번에도 잡히는지 한번 선착장으로 나가가지고 새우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낚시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네요. 작년에 이어서 과연 이번에도 새우가 잡힐까요? 오, 이거 뭐 잡으셨네. 이거 뭐예요?
우럭새끼요.
아, 우럭 새끼도 잡히네. 어휴, 엄청 많이 잡으셨네.
예.
네.
이건 그냥 가짜 미끼로 해가지고 그 전어 잡듯이 하는구나. 야, 아, 포카하는 그 카드 채비.
카드채비라고 그래요.
아. 그런가 보네. 오, 오. 이거 매운탕거리 해도 좋겠는데요, 소주 안주.
젓갈 담궈요.
아, 우럭 새끼로 젓갈. 야, 몇 마리가 나올라나. 한두 마리는 지금 있네요. 근데 때로 작년처럼 때로 있지는 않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꽝이에요?
아니, 작은 거는 좀 많잖아. 보이잖아.
좀 걷어봐봐요.
담궈, 담궈, 담궈. 아니, 너무 작은 건 안 돼, 그거는.
오, 저기 있네요. 아직 적네요.
언니, 담궈서 깊숙이 넣어봐, 한번.
있기는 있네요.
야, 돌 가운데를 묶었어.
아, 이딴 약입니다. 예.
어? 생선 대가리 하나 묶었으면 되는데, 이렇게 해서는 안 돼.
아, 예. 아직은 작년처럼 떼거리로 오질 않는데요.
미끼를 하나 갖고 올게.
자, 우리 길용 씨가 또 무슨 요리를 하고 있네요. 현재 요건 뭐예요, 지금?
고기를 갈아가지고 도넛처럼 만든 거예요.
어우, 야채도 그냥 써는 솜씨가 남다른데요. 예전에 셰프를 하셨다는데.
불 안 쓰면 이것도 물 좀 올려놓으면 안 돼?
아니, 뭐하게?
물 써요?
지금 커피 끓이게?
자, 또 야채를 볶아주고요. 자, 고추기름 넣고 굴소스를 약간 넣고 좀 볶아주라 이거죠.
네, 끝입니다.
야, 이분은 그냥 아주, 우리 길용 씨는 그냥 양념통이 대단합니다. 아, 요 정도는 갖고 다녀야 뭐 좀 요리 좀 해 먹을 수가 있겠죠. 야, 칼도 그냥 대단한 칼이네. 아, 이거 뭐.
선물 받은 거라서.
예. 모기가 있는 듯 해가지고 계란판을 태우고 있습니다. 모기 파리 쫓는 데는 계란판이 좋더라고요. 제가 예전에 리뷰를 해드렸었죠. 튀긴 거를 넣고 이렇게 이제 같이 또 볶아줍니다.
아, 양념을 이렇게 다 갖고 드시네.
봅니다. 드디어 완성이 됐습니다. 성기룡 씨, 우리 네이버 밴드의 회원이신 기룡 씨가 와가지고 요리를 또 이렇게 뚝딱 만드네요. 요거 닭고기로 만든 야채, 뭐 이름은 나도 잘 모르겠습니다. 요거 하고 직접 또 생삼겹으로 쟀다는 제육볶음 또 간단하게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래에서 오신 박종표, 종표님이 어우, 또 푸짐한 족발을 사왔네요. 이거 뭐, 이거 전부 다 이거 소주 안주네요. 아, 또 오늘 취하게 생겼는데. 어유, 이렇게 이게 선물을 줬네.
주시네. 선물까지 다 주세요.
저기 기룡 씨가 이거 수영복, 이건 뭐 입고 물속에 들어갔다 나와 꾹 짜면 그냥 된답니다. 이걸 또 선물까지 받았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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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 오늘 처음 나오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우리 그 네이버 밴드 박종표님입니다.
예. 예, 이렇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일단은 여기 푸짐한 이제 안주가 이렇게 다 됐으니까 한번 또 먹어보자고요.
예.
자, 푸짐한 요리가 다 준비가 됐으니까 맛있게 먹어보자고요.
뭐부터 먹어야 되나?
새벽 2시 한 40분이 됐습니다. 물이 이제 나갔으니까 아까 낮에 놨던 박하지 뭐가 잡혔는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술 한잔 하다가 새벽 거짐 3시 돼가지고 이렇게 바다 나가는 건 처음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바다 나가는 것도 처음이죠.
예, 나도 모처럼 그냥 처음입니다, 이게.
아, 그래, 한번 가보시죠 뭐.
예, 뭐가 있는가 봅시다, 가세요.
예.
들어와 있는데
아, 들어와 있네요. 오호.
뭐요?
오, 뭐 해파리까지 들어가 있고, 요건 오, 들어가 있네요.
오케이.
야, 들어갔네. 많이 들어가진 않았는데, 오, 요, 오, 요,
아, 몇 마리 들었네.
내가 좀 비춰.
예. 오, 그래도 큰데요. 우리가 2주 전에 속동에서 잡은 것보다는 훨씬 크네요. 아, 야, 이렇게 잡히네요. 밑감은 고등어 대가리를 놓았습니다. 아! 오, 오.
안 물었어, 안 물었어.
<laughs> 아, 해. <laughs> 어우, 농담을 잘 하시네요. 아 해서 나는 물은 줄 알았더니, 아, 안 물었어. 야, 어우, 나름대로 성과가 좋습니다. 성과가 좋고요. 와. 아, 물이 빠지니까요. 저기 통발이 살짝 보이는데요. 저기 저 두 개 보입니다. 야, 딱 한 두 마리든, 두 마리만 들어갔네요.
아, 몇 마리 들었어요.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이쪽 건 어떻게 한 마리가 안 들어갔지? 아, 자, 이렇게,
어휴. 오,
여기 좀 큰 거 잡혔습니다.
오, 여기 있어.
예. 예, 오우, 이거, 예, 잡았습니다.
예.
근데 오늘은 성과가 두 마리밖에 못 잡았네요.
달달 떠네요.
다시 저쪽에다 놓는 걸로.
그냥.
예. 아, 지금 이제 물이 빠지기 시작하는데, 뭐예요? 오, 박하지. 오, 두 마리.
예.
크진 않는데 또 잡았네요.
예, 아, <laughs> 화이팅입니다.
재밌죠? <laughs> 많이 잡으셔요?
예, 예, 화이팅입니다.
예. 작년에요, 밤에 여기에서 안 하고 큰 거 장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미처 못 빠져나간 장어가 있어가지고 뱀인 줄 알고 깜짝 놀랐는데 그때 한 마리 잡은 기억이 있습니다. 야, 뷰가 멋지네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을 누르셔도 돈은 전혀 안 들어가는 무료 채널입니다. 조가TV를 구독하시고 많은 정보를 얻어가세요.